Take a panorama 깊은 어둠 속 빛나는
쿠라언니다.
언니 어디 가요? <laughs> 아, 어디가? 잘 찍었어요? 아, 뭐야. 아, 어디가? 잘 찍었어요?
항상 퇴근 잘 가요.
깜짝이야.
잘 가라 야박한 세상.
언니, 우린 하나잖아요. 아니야, 우린 하나예요.
한 명씩 한 명씩 다른 거야.
하나예요. 같은 색이에요, 옷도.
아니에요.
언니 같이 가야죠, 언니.
우리 같이 가야 돼요.
먼저 퇴근.
아니야, 아니야. 이런 게 어딨어. 우린 하나인데.
맞아.
하나 된 순간 모두가 주목해.
우리는 하나. 우린 하나잖아요.
우린 하나예요.
그쵸? 우리 셋은 더욱더 하나잖아요.
아니야, 12개야.
맞아요.
그죠?
우린 진짜, 우리 셋은 하나예요, 언니.
12개. 12개 생겼습니다.
Eyes on me?
하나 된 순간 모두가 주목해.
퇴근.
아, 말도 안 돼.
바이바이.
바이바이.
잘 치고 해야 돼.
예쁘게 찍고 갈게요. <laughs>
하나, 바이바이.
바이바이.
아, 옷 갈아입었어, 지금.
아!
갈아입었어.
바이바이. 아니야, 기다리고 있을게, 차에서.
에이, 거짓말.
아, 감동받을 뻔했어.
언니 화이팅.
여러분, 저 끝나고 운동 갈 거야. 히토미도 가? 나코도 가?
화이팅.
감동받을 뻔했어.
자, 화이팅 합시다. 하나, 둘, 셋, 화이팅!